둘, 셋, 안녕하세요. 러블리즈입니다. <laughs> 힘들었을 것 같아요. 맞아다 쉬었겠다. 좋아, 네. 짜잔! 오늘 많이 많요 응원하네요. 아. 오늘 정말 응원했어요. 너무 뜨거워. 어. 진짜. 일본에서 아뜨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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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팬분들이 저희랑 눈을 감고 움직여. 청청. 아름아웠다아 정말 감사합니다. 저 마지막까지 응원해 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전 들었어요. <laughs> 아니요 아쉬오 저희 더 예뻐서 돌아올게요 조금만 기다려줘요 저희 또 반전한 러블리즈, 러블리즈 모습 기대해주시고요 어디 가지 말고 있으셔야 합니다 저희 진짜 금방 준비해서 돌아올 테니까요 어디 가지 마시고요 저희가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요. 네. 기다려 기다려 <목소비> 메이야 기다려봐 소비극의 so, so. 지금까지 러블리즈입니다.